안녕, 짤구들. 자, 436번 할게. 정적분과 급수. 자, 연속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연속함수래. 자, f2는 1이고 0에서 2까지 정적분한 건 4분의 1이래. 그래놓고 이걸 구하래. 그냥 이거 fm, 그냥 n분의 2면 참 편하고 좋을 텐데, 그지? 자, 그럼 그래프를 표현해 볼게. 조금 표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좀 확실히 좀 차이를 두기 위해서 자, 요런 식으로 좀 표현할게. 얘 2고 얘가 1이야. 그래서 얘 2,1이고 자, 얘가 yfx야. 뭐 증가함수인지 감소인지 몰라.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알겠지? Fx. 그 다음에 보니까 0에서 2까지 정적분한 요 값이, 알겠지? 얘 값이 4분의 1이래. 0에서 2까지 fx dx가 4분의 1이래. 그 다음 f2는 1이래. 그럼 표현할 거 다 했어, 얘들아. 근데 여기서는 보니까 n분의 2k, n분의 2k 마이너스를 봐서는 자, 2를 n등분한 것 같아. 그래서 여기 n분의 2, 여기 n분의 3, n분의 6 이런 식으로 가고 쭉쭉쭉쭉 가다가 얘가 그러면 n분의 2n, 그다음 여기가 n분의 2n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알겠지? 됐어. 그럼 1씩 넣어보자고. 물론 이걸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뭐냐면 식으로 푸는 건 해설서에 잘 나와 있어. 알겠지? 그거는 뭐 누구나 풀 수 있는 거고. 자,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이해를 제대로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럼 1을 넣어봐. fn분의 2야. 자, fn분의 2면, 그지? 얘가 되겠지. 지금 여기서 fn분의 2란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F, 그냥 0이잖아. F0이잖아. 여기잖아. F0이잖아. 그치? 1 넣으면 fn분의 2. 1 넣으면 F0인 거야. 아하. 자, 그럼 요 길이가 되는 거 알겠니? 여기서 이걸 뺀 거야. 이 길이인 거야. 그리고 얘는 뭐가 돼? 1 넣으면. 자, 이건 요렇게 할게, 쌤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도 되잖아. 왜냐면 지금 0과 2를 n등분했으니까 n분의 2, n분의 2k가 주가 되니까 쌤 요렇게 했어. 이렇게 하면 되지? 요렇게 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하고 얘는 1을 넣으면 n분의 1을 곱하려네? n분의 2면 요 길이잖아. 아하, 그러면 요게 되겠네. 하나 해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fn분의 4. Fn분의 4되잖아. 그럼 이쪽에 fn분의 4가 되지. 그러면 또 fn분의 4에서 2를 넣으면 fn분의 2를 빼는 거니까 얘가 되겠지, 이제. 얘가 되겠지. 그리고 2를 넣으면 n분의 4를 곱하려네. 그럼 요 길이를 곱하려네. 아하. 아, 요거구나. 그지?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fn분의 6. 얘가 fn분의 6이. 이거는 fn분의 4를 빼니까 또 얘가 요게 되겠지. 얘가 되겠지. 그지? 근데 또 3을 넣으면 n분의 6을 곱하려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그지? 이제 마지막에 볼게. n을 넣으면 fn분의 2n이잖아. 그지? fn분의 2n. 여기 얘가 fn분의 2n이지. Fn분의 2n. 그 다음 얘는 fn분의 2n-2가 되는 거지. 그러면 또 이거지? N을 집어넣으면 이 길이가 되고 n을 넣으면 n분의 2n. 결국은 얘를 곱한 거니까 요 넓이가 되겠다. 그치? 그럼 요 넓이, 요 넓이가 이거야. 근데 이거 n을 무한대로 보내면 결국은 뭐하고 같아?
이거 하고 같아 안 같아? 얘랑 같은 거지. 왜? 오차가 없어질 테니까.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쫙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 넓이니까 결국 얘가 되겠지. 그럼 봐. 얘가 4분의 1이면 얘가 2잖아. 2, 1은 2. 2에서 4분의 1을 빼면, 그지? 2에서 4분의 1을 빼면 얘가 4분의 7이지. 얘가 4분의 7이지. 그러다가 2분의 1을 곱하니까 8분의 7이야. 알겠지? 다른 풀이는 그 해설 참고해. 그냥 하나씩 대입해서 하는 거, 그리고 소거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 근데 이게 더 중요하니까, 쌤 입장에서 보면. 알겠지? 정적분과 급수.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